여러분들 수능 시험이 끝난 지 좀 시간이 좀 흘렀는데 여러분들 아들, 딸들 고3 수험생들 좋은 대학에 가기를 학수고대 바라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네. 맞죠? 예. 그래서 옛날에 어느 아들을 둔 어머님이 있었는데 외동아들 7대 독자예요. 그러니까 금이야 옥이야 키울 거 아닙니까? 네. 요즘은 학생들요 정말로 뭐 금이야 옥이야 키웁니다. 자식이 하나 많으면 두 명이니까. 네. 맞죠? 네. 산에는 뭐가 최고입니까? 따라하세요. 산에는 산삼. 산에는 산삼. 바다에는 해삼. 옳지, 잘한다. 술술 풀릴 겁니다. 예. 산에는 산삼, 바다는 해삼, 밭에는 옳지. 산에는 산삼, 바다는 해삼, 밭에는 인삼. 인삼, 밭에는 인삼, 집에는 고3. 네. 고3이 최고예요, 고3. 엄마, 내 공부 안 한다. 그러면 아이고 우리 아들 우리 딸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과거 <laughs> 내가 맞죠? 우리 보살 넘어간다 지금. <laughs> 그 과거를 보러 간 아들이 있었어요. 7대 독자 아들이. 7대 독자 외동 아들이니까 엄마가 막 매일 부처님 전에 백일 기도를 올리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했어요. 우리 아들 잘 되려고 이렇게 좋은 에너지를 보내고 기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백일 기도가 끝나는 날 한 95일쯤 정도 됐을 때 백일 기도 95일 차에 꿈을 꾸게 된 겁니다. 항상 불안하던 차에 아들이 공부를 잘하고 건강도 이상 없어야 될 텐데 그게 부모님 마음 아닙니까? 네. 그래서 꿈에 아들이 다 나타난 거예요. 아들이 다 밝은 모습으로 나타나다가 여러분 콜라병이지, 콜라병. 네. 그런 병의 모습으로 바뀌는 거예요. 바뀌다가 그 병이 떨어져 가지고 병 주둥이가 박살이 나는 겁니다. 좋은 꿈입니까? 나쁜 꿈입니까? 나쁜 꿈이요. 불길한 꿈, 나쁜 꿈 아닙니까? 네. 그래서 너무나 꿈이 불길한 꿈이라서 악몽이라서 새벽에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일어나가지고 주위 근처에 용하다는 사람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그 용하다는 분이 설명하기를 그 꿈은 틀림없이 아들이 한양에서 공부하다가 옛날에 말을 타고 가지 않습니까? 네. 설마 맞죠? 네. 말을 타고 이제 다니다가 말에서 넘어져서 병주둥이가 박살이 난 것은 사람으로 치면 머리, 목에 해당합니다. 목이 부러져서 크게 다치는 꿈입니다 하면서 해몽을 해주니까 그때부터 어머니가 식음을 전폐하고 불안한 거예요. 진수성찬이 있어도 안 넘어가고, 여러분들 자식이 잘 되면 물만 먹어도 배부릅니다. 선생님 맞죠? 네. 자식이 잘못되면 진수성찬이 있어도 안 넘어가요. 네. 우리 보각사의 법담스님의 스승님이신 해원 큰 스님이 요즘은 물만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 제자인 법담스님이 잘 되니까. 그래서 이 불안한 마음으로, 근심 걱정 어린 마음으로 길을 지나가다가 길에서 자기 다니는 절에 주지스님을 만난 거예요. 이 법담 스님처럼 열정이 강한 스님 만난 겁니다. 그 주지스님께서, 아니 보살님, 왜 인생의 고민과 걱정을 다 짊어진 사람처럼 괴로워하고 불안해합니까? 이러자 그 보살님이 이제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 주지스님, 사실은 우리 아들의 모습이 병으로 바뀌어서 떨어져서 병 머리 부분이 박살나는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이 동네에 사는 그 잘 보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우리 아들이 목뼈가 부러질 꿈이랍니다. 어떻게 마음 편안히 기도가 되겠습니까? 보살님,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당장 지금 가서 그분께 가서 오른쪽 뺨 한 대 때리고 왼쪽 뺨 한 대 때리고 내 꿈 내놔라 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꿈 해몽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꿈이 정말 좋은 꿈입니까? 좋다 마다요. 정말로 좋은 꿈입니다. 그 말에 용기를 얻은 어머니가 그 꿈 해몽 해준 사람한테 가서 들어가서 뭐 때문에 또 오셨습니까? 시끄러워요 하면서 뺨 때리고 뺨 때리고 내 꿈 내놓으세요. 그리고 어리벙하게 맞았다 아닙니까? 그 사람을 놔두고 와서 스님 꿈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꿈을 찾아왔으니까 제가 이제부터 꿈을 해몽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들의 모습이 병의 모습으로 바뀌어서 병 목 부분이 박살이 없어졌습니다. 병 목 부분이 없어졌으면 병을 잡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지요. 예. 좀 배우세요. 예. 우리가 병 목 부분을 잡잖아요. 여러분, 병 목 부분을 잡는데 병 목 부분 이 깨지가 없으면 잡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병 목 부분을 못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바쳐야 되죠. 그렇죠. 바로 바치죠. 그것은 아들이 틀림없이 장원급제를 해가지고 가마를, 많은 사람들이 가마를 바치고 장원급제를 할 꿈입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나중에 떨어질 값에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때부터 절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아들은 장원급제 될 것이다. 우리 아들은 술술 풀릴 것이다. 우리 아들은 잘 될 것이다. 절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부처님께 확신에 찬 기도를 했어요. 법담 스님이 확신에 찬 법문을 하지 않습니까? 확신에 찬 기도와 확신에 찬 연파를 한양에 있는 아들한테로 보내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집안에서 어떤 안 좋은 일이 났을 때 멀리 떨어져 있던 아들, 딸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것은 여러분 인생을 40년, 50년, 60년 살아오면서 한두 번쯤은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긍정적이고 밝고 희망찬 기운과 에너지를 보냈어요. 그리고 아들이 2달 후에 정말로 장원급제를 하고 주지스님의 꿈 해몽처럼 가마를 타고 금의환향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절대 긍정의 법칙이에요. 입으로만 나는 긍정적인데 긍정적인데 하면서 부정적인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것은 긍정이 아니에요. 그거는 몸과 마음과 영혼이 긍정이 돼야 돼요. 그러면 그 절대 긍정의 마음을 가지게 되면 정말로 한 달 후에, 두 달 후에, 석 달 후에, 1년 후에, 2년 후에 가족들이 법담스님 말씀대로, 법담스님 법문대로 가족들이 긍정으로 흘러가게 됐습니다. 그게 진짜 절대 긍정의 법칙이에요. 법담스님은 법담스님 운명이 절대 긍정의 법칙으로 굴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 맞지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